자, 정적분.
아예 잘 나가서.
너 왜 그래?
선생님 아예 겁이 많아서.
자, 정적분 앞에 뭐가 빠졌지?
구.
구가 빠졌네. 아, 여기 구가 뭐였어?
정하지 정해지지
정해지지 않는 아닐 구지, 그지?
네.
안이 정해지는 적분을 했는데 지금 구가 빠졌으니까 이제 정해진 적분을 하는 겁니다.
네.
뭐가 뭐가 정해지냐? 구간이 정해져요. 구간. 구간이 정해지면 이제 적분한 값이 계산이 되거든요. 숫자로. 그래서 좀 애매해. 여기 이제 설명을 하기가 좀 힘들어요. 원래는 이제 구분구적법이라는 걸 배워야 되는데 이게 개정되면서 미적분으로 가가지고 예전에 구분구적법으로 정적분에 대한 정의를 설명했는데 지금은 그냥 이 기호를 설명할 수밖에 없어. 자, 에프엑스를 적분하는데 A부터 B까지 적분한다. 그 시그마에서 시작점, 끝점 적듯이 이게 이제 시작점, 끝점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이 계산이 어떻게 되냐면 일단 이 안에 있는 식을 적분을 해요. 그걸 이제 대문자 x라고 하고 대문자 에프엑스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대괄호하고 A, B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위에 끝 넣고 아래 끝 넣고 뺀 거를 정적분하는 값이라고 정의를 해요.
그죠.
이런 계산을 하는 거를 정적분이라고 합니다. 이 계산이 뭘 뜻하는지는 나중에 이제 그래프 그려서 얘기를 해줄게요.
나 그냥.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뭐 일부터 삼까지 x제곱 마이너스 x를 적분하시오. 그러면 어떻게 하니?
그러면요.
얘를 적분을 해.
네.
삼분의 일 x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 이렇게 되지. 그런 다음에 아, 여기 c는 안 적나요? 자, 이제부터 c는 적지 않습니다.
필요가 없거든요.
왜 안 적을까요?
대입해가지고
이거 넣고 이거 넣고 빼면 이건 없어져. 그냥 어차피 상수는 상수는 적지 않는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일, 삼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여기 그냥 단순 숫자 계산만 잘하면 돼, 처음은.
그래야지.
자, 이거 삼 넣고 일 넣고 빼는데 잘 보세요. 자, 삼을 넣고 일 넣고 빼면 자, 삼분의 일, 삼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삼 제곱에서 자, 삼분의 일, 일 세제곱 이분의 일, 일 제곱. 자, 이렇게 빼는 게 이제 이 식의 의미이긴 한데 이렇게 계산 안 할 겁니다.
이게 뭔 소리야?
자, 어떻게 계산할 거냐면 잘 봐. 이렇게 계산하고 있으면 안 돼. 자, 이렇게 계산할 거야. 얘랑 얘 같이 계산할 거야.
음. 오, 이거 심각하다.
그 다음에 얘랑 얘 같이 계산할 거예요.
이해돼?
음.
그러니까 어떻게 할 거냐면 원래 식 전체에다가 삼 다 넣은 거에서 일 다 넣은 걸 빼야 되는데 여기 계수가 똑같은 애들끼리 계산하는 게 편하단 말이야.
와,
앞에 분수가 같은 애들. 그래서 삼, 일을 여기다 넣고 빼. 앞에 삼분의 일 쓰고, 그 다음에 삼, 일을 여기다 넣고 빼. 앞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대로 쓰고, 이렇게 계산하고 마지막에 합치는 게 더 편해요. 알겠지?
네.
이렇게 하세요. 그거 계산.
방금 뭐 쾅 했는데 괜찮겠죠?
알겠지?
네.
어. 그래도 분수 계산 하긴 해야 돼, 마지막에. 자, 그럼 끝까지 한번 해볼게.
삼분의 이십육 마이너스,
자, 삼분의 이십육이고 삼분의 팔인가?
네, 마이너스 사. 네.
아, 이분의 팔에서 사네.
그래서 삼분의 십사.
그러면은 삼분의 이십육 마이너스 십, 십이?
삼분의 십사요. 네, 삼분의 십사.
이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참, 식이 길수록 원망스러운
음,
<clears throat> 자, 그래서 계산 연습만 쭉 할게요, 오늘은.
음,
이게 뭘 의미하는지는 계산 연습을 좀 하고 나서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여기 성질이 좀 몇 가지 있을 텐데 어떤 성질이 있냐면, 자, A부터 A까지 어떤 함수를 적분한다 그러면 저 정의대로 식을 쓰면 어떻게 되냐?
음,
적분한 함수에다가 A 넣고 A 넣고 빼는 거잖아. 그러면 에프에이 마이너스 에프에이 이렇게 돼버리면 몇이에요? 영입니다.
영이죠.
이렇게 윗끝하고 아래끝이 똑같으면 여기 어떤 식이 적혀 있든 간에 무조건 영이 나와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A부터 B까지 적분하는 거랑 B부터 A까지 적분하는 거랑 비에이로 적자. 자, B부터 A까지 에프엑스 적분하는 거는 식이 어떻게 될 거냐면, 자, 적분한 식에다가 A 넣고 B 넣고 빼니까, 자, 얘는 뺄셈이 좀 바뀌어. 이렇게 에프에이 마이너스 에프비 이렇게 됩니다. 아까 적었던 이거랑 한번 비교해보세요. 자, 이렇게 적은 거랑 이렇게 적은 거랑 어때? 윗끝 아래끝, 이건 이제 윗끝 아래끝이라고 하거든? 윗끝 아래끝. 자, 윗끝 아래끝의 위치가 바뀌니까 어때요? 결과값의
차이가 있네요.
마이너스.
부호가 반대죠, 그죠? 반대로 빼니까. 그래서 이제 얘는 뭐랑 똑같다? B에서 A까지 적분하는 거는 A부터 B까지 적분하는 거에 부호가 반대다. 알겠지? 여기 식은 어떤 식이 적혀있든 관계없고. 자, 그 다음에 성질이 몇 개 더 있는데, 자, 백오십삼 쪽에 제일 첫 번째 노란색 박스는 우리 앞에 그 부정적분에서 배웠던 성질하고 똑같거든? 굳이 다시 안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헷갈리는 게 하나 있을 수 있으니까 적어는 줄게. 자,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지엑스 자, 이거 우리 덧셈 뺄셈은 각자 식을 적분해서 더해도 된다고 했어. 맞지?
네.
이 부정적분에서 배웠던 성질인데 정적분에서도 똑같이 적용돼요. 여기가 더하기든 빼기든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거는 배웠던 성질인데 여기 추가로, 추가로 나타난 성질이 하나 있어. 자, 뭐냐면 A부터 B까지 에프엑스를 적분하는 거랑 B부터 C까지 에프엑스를 적분하는 거랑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 얘가 A부터 C까지 적분하는 걸로 하나로 합쳐집니다. 자, 어떨 때 하나로 합쳐지냐? 여기 윗끝하고 여기 아래 끝이 똑같잖아? 그럼 얘네들 연결돼서 A부터 C까지 적분이야 하고 합쳐져요. 자, 왜 그렇게 되는지는 계산해보면 되지. 이 계산하면 어떻게 돼? 적분하고 B 넣고 A 넣고 빼잖아, 그지? 그러면은 F, B, large F, A 이렇게 될 거, 앞에 거. 그 다음 뒤에 거는 large F, C, large F, B 이렇게 되지.
네.
이거 없어지지, 이렇게. 그래서 large F, C 빼기 large F, A인데 이게 이거랑 똑같죠? 그래서 이렇게 윗끝 아래끝 똑같고 덧셈으로 연결되면 A부터 C까지로 연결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자, 이게 은근히 이 위에 거랑 아래 거를 헷갈려하는 아이들이 있거든? 전혀 다른 식인데 이거 왜 헷갈립니까? 지금 보면 비슷하게 생겼어. 뭐냐면 덧셈을 하나로 합쳐서 쓴다는 거거든. 덧셈을 하나로 합쳐서 쓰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식이 달라. 근데 윗끝 아래끝이 똑같아. 그럼 얘네 둘을 하나의 식으로 덧셈 뺄셈으로 합쳐서 쓰겠다는 거야. 구간이 같고 식이 달라요. 근데 얘는요? 식이 같고 구간이 달라요.
시여서
근데 그냥 다른 건 아니고 여기 윗끝 아래끝이 연결이 돼야 돼. 똑같은 값으로. 헷갈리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여기는 덧셈만 됩니다. 여기 뺄셈 안 돼요. 알겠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뒤에 문제 푸는 거 연습을 해봅시다. 그냥 산수야, 여기.
진짜 산수.
산수. 그냥 숫자 계산만 쭉 열심히 연습하면 되거든.
과목명 산수 진짜.
자, 필수예제 일 번. 자, 일부터 삼까지 x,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dx 계산하세요. 자, 다 전개해서 적분을 해야 되거든요. 곱해져 있는 식 적분 방법은 배운 적이 없어요. 다 전개를 합니다.
전개하려고.
자, 그럼 다 전개하면 x 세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나? 맞지? 이거 x제곱 빼기 일이니까. 이제 이거 적분 적분하면 된다. 자, 적분하면 사분의 일 x 네제곱 이분의 일 x제곱 이렇게 되고, 여기에 대괄호 한 다음에 일, 삼 이렇게 적고요. 아까 계산 어떻게 하라고 그랬지? 모든 식에 삼 넣고 모든 식에 일 넣고 빼는 게 맞긴 한데, 그렇게 계산하는 것보다 각자의 항들을 계산하는 게 훨씬 낫다 이거야.
이 그거에서 쌍
자, 그러면 사분의 팔십, 이분의 팔.
팔십.
약분이 되게 나왔네요, 다행히. 그래서 이십사 해서 십육.
아, 이거 숫자가 참.
자, 다음 거는 이제 적분을 하는데, 아, 이거 적분을 얘기를 해야 되나, 이거?
음, 뭐를요?
이거 전개해서 하는 게 맞긴 한데, 이거는 그냥 해도 되긴 하거든. 아, 얘기를 해봐요. 너희 미분할 때 이런 거 미분 해봤지? 네, 나왔으니까 설명할게. 자, 이런 거 미분 어떻게 해?
저거, 그,
이거 전개해서 미분을 하긴 해야 되는데, 전개 안 한 상태도 미분할 수 있거든.
앞에를 뺀 다음에 저거 십 안에 거 미분한 곱하기 이엑스 플러스 일.
어. 자, x 네 제곱 미분하는 것처럼 사 엑스 세제곱 쓴 다음에 안에 있는 식 미분해서 옆에다 곱한다. 설명한 적이 있거든, 이거?
네.
이렇게 돼요. 어. 그래서 이거를 여기 적용하면 얘도 그냥 이걸 x 세제곱 적분한다 생각하고 적분해도 돼. 그래서 사분의 일 x 플러스 일에 네 제곱 이렇게 하고, 여기 만약에 일 차 계수에 뭐가 있었으면 그거 역수를 곱해줘야 되거든?
음.
미분할 때 없애줘야 돼서. 여기 그냥 지금 적어줄게. 지금 뭔 말하고 있냐면, 자, 만약에 너희가 이제 이런 식을 보잖아, 앞으로. 자, 이런 식을 적분하면 적분이 어떻게 되냐? x의 n제곱 적분하듯이 <clears throat> 이거 적분하고 여기 역수 이렇게 적어주는데, 얘 속미분 할 때, 아니, 속미분에서 이가 곱해지는 걸 없애줘야 돼서 얘는 a분의 일을 곱해야 돼요. 이렇게. 미분할 때는 이거 미분한 게, 이거 미분한 게 옆에 곱해진다고 하면, 적분할 때는 얘 x 앞에 계수에 역수가 곱해져야 돼. 나눠줘야 돼. 지금은 여기가 일이어서 더 쓸 게 없어. 이게 적분 다 한 거야, 사실. 주의! 참고로 여기가 일 차식일 때만 이게 적용됩니다. 여기 이 차부터는 이 방법 못 써요. 여기가 일 차일 때만 이 방법을 쓸 수 있다고. 여기 이 차 이상은 못 씁니다.
일단 거기가 이 차인데 제곱을 나온 건 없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적분 못해. 이런 거 적분하시려면 이거 못한다. 전개해서 하는 방법밖에 없어. 이거 적분 안 돼. 전개하고 해야 돼. 알겠지?
자, 얘는 이제 밑에 전개 해제했거든? 근데 나는 그냥 이렇게 할게. 이거 지금 설명했으니까. 알겠지? 이게 계산도 훨씬 편하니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일 넣고 영 넣고 이제 뺄 건데, 빼는 방향이 꼭 위에 거 넣은 거에서 아래 거 넣은 거 빼야 돼요. 이거 이제 항이 하나니까 그냥 일 넣은 거 쓰면 돼. 자, 일 넣으면 몇, 아니, 영 넣은 거 쓰면 몇이야?
영향 것은 사분의 일의 제곱.
사분의 일에 일의 네 제곱이니까 그냥 사분의 일이지. 그렇지? 그 다음에 일 넣은 거 빼야 된다. 자, 일 넣으면 사분의 일 곱하기 이의 네 제곱 이렇게 되네.
네.
그럼 이제 사분의 일로 묶어주면 일 빼기 십육 해서 마이너스 사분의 십오 이렇게 되네. 훨씬 계산이 편하죠, 이게. 그다음에 세 번째 문제는 자, 분수식도 적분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얘 식 정리해서 약분할 수가 있죠. 자, 약분하면은 t 플러스 일로 될 거고, 자, t에 대한 적분 이분의 일 t제곱 t 하고 여기다가 삼 넣고 오 넣고 뺍니다. 자, 오 대입하면, 아, 이거 계산할 때 어떻게 한다고요? 각자의 항에 대입해서 뺀다고. 그래서 오 제곱에서 삼 제곱 빼라고요. 자, 얘도 오, 일 제곱에서 삼, 일 제곱 이렇게 빼세요. 그럼 이제 이십오 빼기 구, 십육. 앞에 건 팔, 뒤에 거는 이, 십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거 밑에 푸는 거 시간 줄 테니까 그냥 다음 거 예제 쭉 푸는 거 봐봐.
쌤, 확통까지 하면 여섯 시 반 정도에 끝나요.
일곱 시까지 하려고 그랬는데
플리즈. <laughs>
한 사십 분쯤 끝나는 걸로 해볼까?
네.
근데 학습하기에 너무 없지 않아요, 얘들?
문제 풀이하고 두 명, 두 명 빠진 건데?
아, 그래요?
세 명이네.
주연이, 서진이, 은정이.
응. 아, 세 명이네. 저기까지. 근데 너희 진도, 아, 빨리 나가야 되는데, 확통? 끝까지잖아.
똑같네, 똑같은 짓.
그냥 어쨌든 빨리 나가긴 해야지.
근데 시너지 난이도로 문제가 안 나오는데, 굳이 왜 이래.
자, 다음 필수예제 이 번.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보면은 여기 식이 어때? 다르네? 식이 다른데 뭐가 똑같아? 구간이 똑같네?
네.
그럼 구간이 똑같으면 이 식 두 개를 덧셈으로 연결해서 하나의 적분식으로 만들 수 있다 이거야. 구간이 같을 때. 그래서 이거를 이부터 삼까지 얘랑 얘 더한 식 쓰면 어때요? 사 엑스도 없어지고 일도 없어지네?
이, 사백삼십.
그럼 삼 엑스 제곱만 남겠네?
네.
어, 이제 매우 쉬워졌네요. 그럼 엑스 세제곱에다가 이 넣고 삼 넣고 뺍니다. 삼 세제곱 마이너스 이 세제곱 십구로 나와줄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영부터 일까지 x 플러스 일 x 세제곱,
음.
영부터 일이 아니고 일부터 영까지 x 플러스 일분의 일 dx. 자, 이렇게 나왔는데, 자, 보면 이번에는 여기 구간이 어때?
구간이 뒤집혔네요.
뒤집혔지?
플러스, 플러스.
위아래가. 자, 위아래가 뒤집혔으니까 이걸 내가 바꿔줘, 똑같이.
네.
그럼 이거 둘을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일
어,
알겠어.
플러스 일.
마이너스가 곱해지니까 플러스로 바뀝니다. 그럼 이제 구간이 이제 똑같으니까 얘네 둘을 합쳐서 덧셈으로 정리해서 쓸 수 있고, 그러면은 분모가 똑같아서 하나의 분수식으로 합쳐서 쓸 수가 있거든요. 이제 약분이 되죠, 이러면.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남을 거고, 적분해서 영 넣고 일 넣고 빼면 되겠어요. 자, 여기다가 이제 영 넣고 일 넣고 빼는데, 자, 이렇게 한쪽 끝, 아래 끝이 영인 경우는 어차피 이거 다 영 넣으면 영이거든. 그래서 위 끝 넣은 것만 계산하면 돼요. 편합니다. 아래 끝이 영일 때 계산이 제일 편해요. 그래서 일만 넣고 계산하면 끝이다. 빼기 영이기 때문에 뺄 게 없어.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일 이렇게 계산만 하면 돼요. 그럼 이제 육분의 뭔가요?
네.
어. 자, 다음에 예제 삼 번.
음.
자, 이번에는 어때? 아까랑 이제 차이점이, 아까는 구간이 똑같고 식이 달라서 얘네들을 덧셈으로 식을 같이 합쳐서 적겠다는 거였고, 이번에는 식이 똑같죠?
네.
구간이 달라요. 구간이 다른데 그냥 다른 건 아니고 이렇게 윗끝 아래끝이 연결이 되죠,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그럼 아까 어떻게 합쳐진다고 그랬어, 이게? 이 둘이 연결돼서 없어지면서 일부터 삼까지로 그냥 한 방에 적분하시면 됩니다.
없어지니까. 네. 일부터 삼까지. 네.
적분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엑스 네제곱 엑스제곱. 이거 같은 경우는 삼, 일이니까 각자의 항들을 삼의 네제곱 빼기 일 네제곱, 삼의 제곱 빼기 일 제곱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죠. 그럼 이게 이제 팔십인가요? 그래서 마이, 마이너스 이십 빼고 팔 해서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번에도 식 세 개가 다 똑같아. 뭐만 다르냐면 구간이 다 다른데, 그래도 여기 이렇게 연결이 되네요. 윗끝 아래끝이 영, 영 이렇게 연결돼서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합쳐질 거고, 그다음 여기도 이제 같은가 봤는데 윗끝, 윗끝이네.
네.
윗끝 아래끝이어야 되는데, 그리고 덧셈이어야 되는데 뺄셈이네.
플러스로 바꿔가지고.
그럼 어떻게 되겠어? 어, 요거 이제 자리를 바꾸면서 여기를 플러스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러면 윗끝 아래끝도 연결돼서 또 하나로 합쳐져요. 결국 세 개를 모두 다 합치면 어떻게 합쳐진다는 거야? 마이너스 이부터 시작해서 일까지로 한 방에 쭉 연결해서 적분하면 된다 이거야. 그래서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 디엑스 적분하면 <clears throat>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x, 자, 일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자, 이거 마이너스 들어갈 때 되게 헷갈려 하니까 조심해야 된다. 그냥 다 써. 헷갈릴 것 같으면. 그러면은 이게 마이너스 팔 플러스 팔 구, 그다음에 이게 삼, 그래서 육 이렇게 나옵니다.
오. 마이너스 삼.
자, 함수가 두 개 구간으로 나뉘어서 정의가 돼 있거든. 그래서 이 식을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x 에프엑스가 아니고 그냥 에프엑스. 자, 에프엑스를 적분하라고 했어. 이렇게 구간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 맞춰서 적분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겠어요? 영보다 큰 쪽은 이 식, 영보다 작은 쪽은 이 식을 사용해서 적분하면 되거든요.
네.
그럼 이제 이 구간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라는 게 이 구간이 x값의 범위다. 여기 적혀있는 디엑스면 x의 범위 적히는 거야, 항상. 그래서 이거를 음수 쪽, 영 기준으로 음수 쪽하고 양수 쪽 이렇게 두 개로 분리를 합니다, 일단. 그런 다음에 이 범위에 맞춰서 이 식 두 개 써줘요. 그럼 영보다 작은 쪽이 얘죠? 이 앞에 식은 x 플러스 일로 식을 적어줘야 될 것 같고, 자, 뒤에 식은 영보다 큰 쪽이니까 이제 위에 식으로 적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또 적분해서 계산하셔야 돼요. 자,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x. 자, 이것도 삼분의 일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자, 이거는 이제 위에가 영이어서 매우 헷갈려하는, 헷갈릴 수 있는데 조심해야 돼. 자, 영 넣으면 영이다, 그지?
네.
자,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건 이제 식 전체로 그냥 할게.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그래서 이렇게 빼기로 다 쓰세요, 이거. 안 쓰면 되게 부호도 틀릴 가능성 높고 하니까. 그 다음에 이건 이제 각자 계산할 건데, 아래 끝이 영이어서 영 넣은 건 다 죄다 영이니까 그냥 일 넣은 것만 쓰면 돼. 빼기 영은 쓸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그래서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됐어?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서 플러스 이분의 일 나왔고, 여기서 삼분의 일 나와서 또 이분의 오 나오네요.
플러스 이분의 일 이분의 오.
자, 두 번째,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이제 절대값이 나왔어. 자, 이렇게 구간이 나뉘어져서 정의가 됐기 때문에 구간을 나눠야 하는 문제도 있고, 절대값 때문에 구간을 나눠야 되는 문제도 있습니다.
영보다 클 때 작을 때.
음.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식이 영보다 클 때랑 <clears throat> 작을 때로 나눠야 돼.
알겠지? 그럼 언제 영보다 크고 언제 영보다 작나요? 제 그래프 그려보면 이렇게 생겼어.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일, 영. 그럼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영보다 크면 양수 쪽, 이 둘 사이면 음수 쪽인데, 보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일이면은 이, 이 정도네, 그지? 이, 이 영역은 음수, 이 영역은 양수니까 어, 영 기준으로 나눠야겠죠?
영 기준 나가요. 네.
그래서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는 음수인 거지, 얘가.
네.
그래서 마이너스 붙어서 바깥으로 나오고, 자, 영부터 일까지는 양수니까 그냥 나오겠죠. 그래서 이거 적분, 이거 적분해서 계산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제곱, 얘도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 이분의 일 엑스제곱. 자, 이렇게 위에가 영, 아, 밑에가 마이너스 일이면 그냥 영 쓰라고 했고 헷갈릴 수, 헷갈릴 수 있으니까 영 쓰고 마이너스 한 다음에, 자, 마이너스 일 대입한 거 쓸게. 자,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자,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다 쓰세요. 그 다음에 뒤에 쪽은 아래 끝이 영이니까 그냥 일, 일만 대입하면 돼요. 그럼 일 대입하면 삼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 뭐야?
네? 일이요.
아, 일이구나. 영 나온 줄 알고 이상하다.
쌤, 이거 절대값 있잖아요.
응. 어, 어.
범위가 아까 그래프 그렸었을 때 만약에 저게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로 돼 있으면은 세 개를 해가지고
어. 그러면 세 개로 나눠야 돼. 귀찮지만 그렇게 하셔야 돼.
중간에 범위 끊겨 있으면은 이어서 못 쓰죠.
못 써요. 따로 다 쓰셔야 됩니다. 자, 그럼 지금 풀어준 것들 밑에 문제 쭉 풀어봅니다.
그래서
일 다시 일, 이 다시 일, 삼 다시 일, 사 다시 일 쭉 풀어보세요. 저, 죄송.